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불량한 마음으로 남을 속이는 것을 사기라고 합니다. 법률 용어로는 기망이라고 하는데요. 누군가로부터 감언이설에 속아 돈을 뺏겨본 사람이라면 사기라는 말만 들어도 기분이 나빠집니다. 성실하게 땀 흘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에겐 그야말로 바퀴벌레 같은 존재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흔히 작정하고 사기치려는 사람들한테는 당할 재간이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고개만 돌리면 주변에 온통 속임수가 난무하는 것 같습니다. 보이스피싱, 금융사기, 전세사기, 대출사기는 뉴스에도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유명 연예인의 이름을 사칭 도용하는 비양심 사례가 또 등장했습니다. 이번에는 트로트 여제 송가인이 제물로 등장했습니다. 사칭 피해 대상은 유명할수록 대중적 파급력이 클수록 희생양이 될 가능성이 큰 탓일까요? 주말인 지난 이십사일 송가인 측은 송가인의 이미지가 도용된 것과 관련해 강력 대응 입장을 밝혔습니다. 금전적인 투자를 유도하는 광고에 송가인의 초상권이 무단으로 사용되고 조작된 사진 정보로 인해 예상될 피해를 막기 위한 것인데요. 최근까지 에스엔에스에는 송가인의 초상권을 무단으로 이용해 금전적 투자를 유도하는 광고가 반복적으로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들 세력은 송가인이 모델이 맞는지 문의하는 사람들에게조차 송가인이 당사 모델이라고 답변하며 허위 사실까지 유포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물론 사전 허락이나 조율이 없는 것이어서 다수 피해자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송가인 측은 초상권을 무단 사용해 악질적인 사기 행각에 이용당하거나 아티스트의 명예를 실추하는 모든 행위들을 좌시하지 않겠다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송가인의 이름으로 낚시성 투자를 유도해 투자금을 편취하려는 속셈이고 결과적으로는 큰 사기 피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팬들 또는 일반인들에게 피해가 생기면 송가인에게도 치명적 이미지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날조된 허위 사실을 만들어 퍼뜨리는 일종의 가짜 뉴스인데요. 요즘엔 주식 투자를 빌미로 얼굴과 이름을 도용한 연예인 사칭 광고가 골칫거리로 등장했습니다. 송가인뿐만 아니라 연예계는 유사한 피해 사례가 꽤 많습니다.
엄정화, 송혜교, 조인성, 이영애, 김희애, 송은이, 김숙 등 사칭 광고로 피해를 입은 연예인들은 부지기수입니다. 티비에 출연하며 유명세를 알린 셀럽들도 많습니다. 요리연구가 겸 기업인 백종원처럼 누구나 알만한 유명한 얼굴이면 대상을 가리지 않습니다. 올 초 송은이의 경우는 주식 관련 책을 들고 있는 광고 사진으로 피해를 봤습니다. 이미지가 워낙 정교해서 마치 진짜 광고 사진 속 주인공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가짜였습니다. 의도는 속임수로 투자를 유도하는 너무나 뻔한 내용입니다. 적은 돈으로 수억 원의 주식 재테크에 성공한 주인공의 노하우를 담았다며 주식 투자 가이드서를 언급한 뒤 무료로 책을 제공한다며 그럴듯하게 홍보를 합니다. 유명인들의 이름으로 정교하게 엮은 사기 수법이어서 조금만 방심하면 감언이설에 속아 피해를 당할 수 있습니다. 배우 엄정화도 유사한 방식의 가짜 주식 투자를 유도하는 초상권 및 성명권 피해자로 언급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엄정화를 사칭했던 가짜 내용은 이렇습니다. 저는 올해 쉰네 살인 배우 겸 가수 엄정화입니다. 미용에 삼십억 원 이상 투자했는데 하루 수입으로는 미용에 투자한 비용을 감당할 수 없어 주로 주식 투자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화들짝 놀란 엄정화 본인이 절대 속지 말라며 직접 호소한 바 있습니다만 당사자한테는 황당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가짜라는 사실도 화가 나는데 이미지를 손상시키는 메시지가 무차별적으로 뿌려진다고 생각하면 매우 기분이 나쁩니다. 그 방법도 에스엔에스에 치고 빠지는 수법이라 웬만해선 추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설령 추적해서 처벌을 한다고 해도 해당 연예인들이 입은 이미지 손상에 비하면 별거 아닌 경우가 더 많습니다. 사기 수법은 갈수록 진화되고 있습니다. 유명 연예인들의 얼굴이나 사진뿐만 아니라 음성까지 조작한 가짜 영상으로 사기 범죄를 저지르는 일당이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조인성과 송혜교가 직접 말을 주고받으며 투자를 독려하는 것처럼 상황 설정한 가짜 영상을 만들어 보여주는 식이죠.
안녕하세요. 조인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송혜교입니다. 어린이 기금회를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영애나 김희애 같은 경우는 합성 얼굴로 날조돼 뿌려지기도 했습니다. 인지도가 높은 연예인들이 마치 본인이 직접 책을 판매하거나 주식 혹은 재테크 부업을 통해 높은 수익을 보장하는 것처럼 위장했는데요. 물론 모두 속임수 사기 수법입니다.
딥페이크라는 신조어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 딥러닝과 페이크의 합성어인데요. 말하자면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하기 어려운 가짜 이미지나 영상물을 만드는 것입니다. 갈수록 가짜 영상물 콘텐츠가 판을 치다 보니 유력 정치인들의 선거에서도 상대방을 공격하기 위한 수단으로 종종 악용되기도 했습니다. 대중스타나 유명인 사칭 광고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자 정부에서도 후속 대응책을 내놨습니다. 방통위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확산 중인 유명인 사칭 불법 광고에 대응하겠다는 방침을 발표한 바 있고, 개인정보위원회는 온라인 불법 게시물에 대응하기 위해 메타 사업자 등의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해달라고 요청한 바 있습니다. 지난 사월 국회의원 총선을 앞두고 딥페이크 영상을 제작, 편집, 유포, 상영 또는 게시할 수 없도록 아예 명문화하기도 했습니다. 얼마 전 댄서 가수 팝핀현준은 자신의 불륜설을 가짜로 유포한 유튜버에 대해 허위사실 유포 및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한 바 있습니다. 사실 가짜뉴스에 일일이 맞대응해 응징한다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막상 제재에 나서더라도 법이 느슨해 당사자한테는 실익보다는 귀찮고 피곤한 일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팝핀현준은 형사 고소하면서 이런 말을 했죠. 요즘은 아이들도 유튜브를 통해 정보를 얻고 다양한 소통을 만들어가는데 이런 나쁜 사람들 때문에 괜한 에너지를 써야 하는 게 참 화나고 기분 나쁘다. 법으로 만들어서 가짜뉴스 그리고 인터넷 테러 분자들 처벌할 수 있기를 바란다. 오늘은 가수 송가인 초상권 무단 도용 및 사칭에 대한 대응 소식을 전하면서 연예인들을 울리는 사칭 광고 또는 딥페이크 영상이 난무하는 현실을 짚어봤는데요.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검증되지 않은 가짜뉴스가 워낙 판을 치는 세상입니다. 수많은 뉴스를 무한대로 접할 수 있는 정보 홍수 시대를 사는 만큼 유익하고 좋은 정보와 악성 가짜뉴스에 속지 않는 안목도 필요합니다. 사기꾼들이 아무리 설쳐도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당하지 않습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속지 않는 게 최선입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